패치 노트나 오랜만에 볼까? 뭐가 많이 바뀌었네. 갱플랭크. 화약통의 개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오, 모든 플레이어가 개이득이죠. 판금장화. 기본 공격으로 분류된 것만이 아닌 모든 기본 공격을 대상으로 피해량을 감소시킵니다. 이게 무슨 소리지? 아, 오니 스킬들이 원래 안 막혔어? 원래 막혔어야 정상 아닌가? 좋아진 것 같네요. 리신, 니달리, 케인. 뭐 어쩌라는 거지? 아, 하면 던지려고. 리신은 왜? 그 돌거부가 그냥 <laughs> 건들지 마. 저런 애들은 건드리면 안 돼. 그냥 폭탄이야, 폭탄. 이번 판은 발분 먼저 갈게요. 카밀이 이속이 은근히 빨라가지고 발분이 도움이 돼. 어? 아, 걸만한데? 아, 쉣. 오케이. 들어가시고. 제발. 죽어. 사요나라. 방금 장화가 좋아졌으니까 먼저 한번 올려볼게요. 저 카밀 고정 피해가 어, 피해량의 일부를 고정 피해로 바꾸는 거라 피해량 감소가 아마 의미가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자, 이 라인 어떻게 할 건데. 경험치도 먹지마 너는. 궁 써야지. <laughs> 어, 세상에. 잡자. 나쁘지 않은데? 제압골드도 먹고.
아, 뭐 안 되나? 아, 너무 아깝다. 이걸 하나도 못 잡았어? 앨리스 욕을 많이 먹긴 하네. 그럼 저렇게 해서 좋을 게 뭐야. 팀원 멘탈만 나가게 하지. 징크스 풀 없는디? 어, 스킬은 잘 썼다. 아우, 나이스. 저 근데 그라가스만 없으면 안 무섭긴 한디. 어? 나이스. 어, 야. 용감해. 앨리스 욕을 엄청 많이 먹는데 멘탈 잡고 잘하는 게 대단하네. 아니, 방금 좋았잖아, 우리. 쉐나. 아, 이거 걸어줘야 될 것 같은데? 궁 찍었어? 얘부터 잡을까? 제발. 제발 해줘. 와! <laughs> 어디서 간땡이가 부었나. 야, 너네들, 와. <laughs> 이걸 들어온다고? 단체로 미쳤구만. 아니, 내 스킬 샷 왜 이래. <laughs> 이미 잡은 것 같은데? 나이스. 어쩔 건데. 내리면 그만이야. 좋았다. <laughs> 앨리스야, 너 일 인분 했어. 너의 그 멘탈이 일 인분이야. 팀원들이 그렇게 뭐라 하는데 안 나간 것만으로도 고맙다.